오늘 제목이 희소성 믿음입니다. 부제는 염려하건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한 가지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노버에서 시무하는 교회는 제 몸뚱아리만큼 작습니다. 성도도 여기에 반 정도 일 것 같아요. 근데 매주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저는 매주일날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작아요? 예? 저 하노버 중앙에 큰 교회 있는데 하나님, 똑같은 하나님 아들인데 그 아들과 그 자녀들은 빌딩과 기와집에서 살고 저는 반지하 같은 데서 살면서 이렇게 이렇게 성도 한 명 오는 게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좀 생각을 자주 가져요. 근데 그런 말을 목회자가 내면 안 되잖아요? 근데 들어요. 근데 우리 성도들 안에도, 작은 교회 성도들 안에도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는 왜 작지? 첫 번째, 목사님이 설교를 잘 못해. 유능하지 못해. 두 번째, 돈이 많으신 장로님이 안 계셔. 세 번째, 재산이 없어. 돈이 없어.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이 작은 교회에 떠나지 않고 나와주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교인들에게도 감사하고 또 여기 계신 분들 좀 비슷할 텐데 비슷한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6장 8절 13절은요. 다 아시죠? 처음 들으신 분 있습니까? 이 본문이 가장 많이 사용된 때가 언제냐? 목회자가 세워지는 예배 시간, 선교사가 파송되는 예배 시간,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일어나는 그 시간에 이 본문이 읽어져요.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 이런 탄식을 할 때 와, 이사야 같은 헌신된 사람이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나를 좀 보내주세요 하는 본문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만난 젊은이들이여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서 나를 보내주어서 이 어둠의 땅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사람 하나 좀 우후죽순으로 구원하여서 빌딩 하나 가득 채워봐라. 자, 이런 마음으로 이 본문을 소명장, 파송장, 이사야 선지자가 같은 능력을 받는 장으로 소개하고 그렇게 설교합니다. 그렇죠? 저도 그렇게 이해했고 전통적인 방식으로 그렇게 설교를 했는데 오늘, 사실 오늘 아니죠. 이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야, 이 본문 잘 읽어봐. 읽어볼게요. 누가 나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이사야죠. 내가 여기 있사옵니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사야 마음이 딱 맞은 거예요. 근데 가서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자꾸 맥 빠지지 않습니까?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받을까 하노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위대한 파송을, 위대한 목회의 포부를 가지고 있는 선교사 앞에서 하나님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야, 가서 한 명도 구원하지 마. 야, 포부가 어딨어? 빌딩 채우는 영혼 구원 하지 마. 제 말이 틀렸나요? 보십시오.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라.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라. 혹시 듣고 깨달아서 고침받아 내게 돌아올까? 난 염려돼. 그러니까 가서 니들은 들어도 못 들어라. 너는 복음을 만나도 못 믿어라. 넌 예수 소개받아도 너는 예수를 우습게 여겨라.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예언으로. 그 예언자의 예언은 성취되지 않습니까? 그 이사야가 뒤통수가 뜨겁죠. 하나님, 진짜 이렇게요? 그러면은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할까요? 한 석 달 할까요? 이 사람들이 못 알아듣게? 저 지금 이렇게 1000명 복음 전할 민족을 구원할 사명이 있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렇게 물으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하였더니, 그죠? 이렇게 물은 거죠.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유대민족이 멸망할 때까지. 유대민족이 언제 멸망했어요? 이사야가 이 예언을 시작한 때가, 소명받은 때가 보통 학자들이 예수님 오시기 전 800년 전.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건 722년, 남유다 왕국이 멸망한 건 586년, 이후로 포로로 잡혀가지고 완전히 그 땅이 황폐하게 된 건 신구약 중간기라고 해서 400년 동안 황폐하게 되는 거예요. 그냥 시간으로 따져도 700, 800년 동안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구약에 400년 암흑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던. 이사야에게 예언하게 하시고 그 예언대로 이루신 사건을 우리는 신약과 구약 사건 신구약 중간기 서점에 가면 신학서적 코너에 있습니다. 거기에 나와 있어요. 아무도 복음을 못 들어서 구원 못 받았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기가 막히잖아요. 이건 일주일도 아니고 700년 동안. 그런데 보세요. 10분의 1이 남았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되리니. 그러니까 이게 100분의 1이 될지 1000분의 1이 될지 몰라요. 그리고요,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숲에 나무가 울창하잖아요. 다 뱄어요. 다 없앴어요. 그걸 밑둥만 남은 거예요. 이건 그냥 없는 거예요. 근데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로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그러니까 이사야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사람은 씨예요, 씨. 그죠? 그러니까 이 씨라는 게 뭡니까? 보통 이때 당시의 씨는요, 내년에 농사 짓기 위해서 남겨둔 종자 씨를 얘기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대와 세대 가운데 예수 올 때까지 이 복음을 숨기시는데 아예 숨기는 게 아니라 씨 하나 남기듯이 한 세대 씨앗 되는 사람 믿음 주고 그 사람 죽고 나면 그 사람이 다시 자기 자식 가운데 씨 하나 남겨주는 것. 그 정도의 희소성으로 구원을 하라, 이렇게 하신단 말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이요, 아무나 누구나 믿을 수 있지만 아무나 믿을 수 있는 구원, 믿음, 구원이 아닙니다. 그동안요, 한 가지 여쭤볼게요. 여러분, 하나님 믿어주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믿어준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 작은 교회, 다른 교회 갈 수 있는데 이 작은 교회 내가 나와준 거라고 생각하신 적 없습니까? 내가 하나님 안 믿을 수 있는데 많은 여건이 있는데 믿어주는 거예요. 그죠? 또 목회자인 저는 야, 네가 뭘 믿은 거야. 내가 너 믿게 만든 거지. 너 내가 성경 공부시키고 너 그렇게 교회 피어다니는 거 내가 차로 끌고 다니면서 소풍 다니면서 먹을 거 사주면서 너 믿게 한 거야. 전 그렇게 생각했어요. 성도는 목사님이 뭘 날 믿게 했습니까? 내가 믿어준 거지. 우리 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솔직히 얘기해서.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시는지 아십니까? 둘 다 틀렸어. 니들은 원래 내가 은총 줘서 믿어지게 한 거야. 네가 믿어준 것도 아니고 신앙성배 당신이 믿게 만든 것도 아니고 원래 하나님은 다 죽이는 건데 특별히 여기 앉아있는 분들은 씨앗으로 선택해가지고 지금 믿어져서 여기 있게 하신 거라는 거예요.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내가 여기 그냥 끌려 나온 것 같잖아요. 나와 준 거잖아요. 이 주일날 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예? 영화 보러 가고도 싶고 데이트도 하고 싶고, 예? 멋지게 자유롭게 하나님의 이 주일 안식의 굴레를 좀 벗어나서 살고 싶잖아요. 그걸 내가 꺾고 어거하며 와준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 뭐라고요? 아니, 내가 너 오게 한 거야. 왜냐하면 아무나 구원받는 게 아니니까. 희소성 믿음이니까. 희귀한 믿음을 주시는 거니까. 아, 이 말씀을 생각해보면 벅차지 않습니까? 내 믿음이 남들이 무시하는 건, 예? 세상 지금 보세요, 독일 안에. 이 좋은 계절에 전부 다 놀러 가고죠. 예? 여가 생활 하잖아요. 그런 사람의 추세가 맞는데 그 가운데서 나는 그거 안 하고 와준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야. 내가 너 믿음 준 거야. 그거 좀 알아라. 난 이사야 때부터 아무나 이 종자씨 믿음 주는 거 아니야. 오늘날요, 자본주의 민주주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교회 가면 교회 가서 예배 드릴 수 있잖아요. 그죠? 성경 공부할 수 있잖아요. 근데요, 그거 아십니까? 아니, 이런 시대니까 하나님 잘 믿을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독재 시대, 우리나라의 독재 시대가 있었어요. 예? 뭐 호불호가 있겠지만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예? 저 개인적으로는 붙이고 싶지 않지만, 그 다음에 노태우 대통령, 그 독재자들이 있어요. 근데요, 그때 우리나라는 교회가 부흥하고 평신도들의 믿음이 성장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독재자가 나라의 아버지가 부패하고 타락하고 자기를 위해 사리사욕을 하니까 백성들은 그걸 보면서 심령이 썩지만 그걸 어떻게 할 만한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라도 내 있는 생활, 가정, 학교, 직장에서 진실하게 살아야지, 성실하게 살아야지. 그게 하나님 붙잡고 살았던 것 같아요. 우리 아버지 세대 제가 보면. 근데 독재가 끝났어요. 자본주의 민주주의 시대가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불의한 걸 대놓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런 시대, 좋은 시대가 되니까 지금은 어떤 시대냐? 그냥 자본주의 물질 만능주의 중에서 내가 이웃에게 갑질하고 횡포하고 경쟁해서 독재하는, 개인들이 독재하는 시대로 갔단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그렇지. 오늘날 진짜 하나님 믿기 어려워요. 차라리 독재 시대에는 다 교회 갔다니까요. 그 독재 좀 끝내달라고 하나님께 빌느라고. 근데 지금은 독재가 없으니까 야, 해방되었네. 와, 자유야 하는데 어디서부터 자유까지 찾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자유. 뭐하러 십일조 내고 헌금 내고 뭐하러 순결하려고 하고 뭐하러 절대 순종하고 뭐하러 교회 가가지고 이 좋은 주일날에 오후 한낮을 다 보내. 자유롭게 막 살지. 그래서 더 믿기 어려운 시대란 말입니다. 이런 때에 여러분이 믿는다는 건 기적이에요. 그 종자씨, 그루터기 되는 믿음을 받은 거란 말입니다. 은총입니다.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절대 믿어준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누구에게 잘 교육받아서 믿어지게 된 것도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은총 주신 겁니다. 이스라엘은요, 오늘날 같은 사회상이 있어요. 이 오늘 읽은 본문이 이사야 6장이죠. 근데 이사야서 5장에 보면요, 이사야 당대 이 시대의 이사야의 사회상이 하나 딱 나오는데 5장 8절 9절에 가혹에 가혹을 더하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는 이 백성들은 멸망할진저, 이 말씀이 있단 말입니다. 집이 있는데 또 집을 가져요. 집을 또 가져요. 밭이 있는데 이웃의 밭을 뺏어서 또 갖고 또 갖고 또 가져요. 오늘날과 같은 사회상이에요. 자유민주주의 그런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건 바보 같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한단 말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무엇이 유익한가? 교만한 자가 복되다. 악인이 번성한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이런 말들이 이스라엘의 이 당대 시대 사회에서 통용되었단 말입니다. 말라기 3장 14, 16절에 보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게 화를 면한대요. 절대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거를 안 믿고 안 따르고 시험했는데 더 잘 돼. 악인이 더 번성해. 교만한 자가 화를 면해. 이게 이스라엘의 하나님 믿겠다고 한 백성들의 행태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야, 이사야야, 이사야야, 가서 이들은 들어도 못 들을 거야. 보아도 못 볼 거야. 돌이켜 깨닫지 못할 거야. 이렇게 저주의 복음을 하셨단 말입니다. 아, 목사님, 그때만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15장에 제자들 앞에 비유로 설교하시면서도 똑같이 이 말씀을 써요. 이사야가 일렀을 때 이 백성이 보기는 보아도 듣기는 들어도 돌이켜 마음이 깨달아 돌이킬까 걱정되어서 나는 너희들에게 비유로 말한다. 그리고 이 비유는 해석해주지 않으면 못 알아먹는다. 천국 비유, 그물 비유, 겨자씨 비유, 너희들만 해석해주면 너희들만 구원받는 거야. 이렇게 하셨단 말입니다.
이 이스라엘이 이 정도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고 하는 그것이 사회의 어떤 그 통용이 되던 그런 시대에 하나님은 이 백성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황폐하는 걸 만들잖아요. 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이 민족이 나타나는데 그 민족이 누구냐면 아시리아와 바빌로니아예요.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거야. 아시리아와 바벨론을 통해서. 그랬더니 이스라엘이 그건 또 무슨 나라입니까? 이 고대 근동에 꽉 잡고 있는 강대한 나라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나라는, 우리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시킬 나라는 애굽밖에 없어요. 했는데 하나님이 아니, 애굽도 이 나라에게 짓밟힐 거야 라고 했어요. 그게 무슨 나라예요? 했더니 아시리아, 그 다음에 이후에 일어날 바벨론, 거긴 대제국이다 하셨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다 잡혀갔어요. 애굽도 다 잡혀갔어요. 그러면 아시리아와 바벨론을 보고서 이스라엘이 와, 이제는 바벨론 시대네, 이들을 섬기자 라고 또 애굽보다도 애굽을 섬기듯이 바벨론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아시고 이사야한테 예언을 했는데 뭐라고 하냐면 바벨론은 곧 멸망당해서 이 땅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거야 라고 이사야에게 예언을 했어요. 왜? 하나님만 믿어보라고. 세상에서 가혹과 전토를 주는 자를 찾지 말고 그걸 주고 뺏을 수 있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그래서 아시리아와 바벨론을요, 이스라엘 멸망시키고 싹 없애버려요, 역사상에서. 그래서요, 한 가지 재밌는 얘기로 1820년대까지 유럽과 전 세계에서는요, 그 이란 이라크에서도 바벨론 고대, 지금 현재 바벨론의 후손들이 이란 이라크잖아요. 이 땅에서도 자기네 나라가 바벨론 제국이었는지 몰랐다니까요. 1820년대까지. 왜? 그 바벨론의 모든 고고학 성들이 전부 다 모래 속에 갇혔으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성경이 가짜라고 믿었어요. 바벨론, 아시리아, 페르시아 제국이 나오는데 흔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건 신화야 라고 믿었는데 1820년대 그 영국의 레온 우드나 몇몇 고고학자들이 여행하다가 니느웨 성, 여리고성, 막 이런 바벨론 제국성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여기 독일의 페르가몬 신전에 그대로 갖다 놨잖아요. 바벨론의 그 푸른 문. 그래서 그거 봐라, 고대 바벨론 제국이 이랬다라고 산 증거로 보여주잖아요. 근데 저게 발견된 지가 이제 200년도 안 돼요. 그 전까지 저 나라가 있은 줄 몰랐다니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찬란한 문명의 바벨론 제국을 왜 이렇게 어디에 수가 없앴다고요?
이스라엘이 구원받지 못하도록 다 죽이고 포로 만들고 황폐하게 만들고 끝나는 일, 그냥 그렇게 쓰레기처럼 쓰임받고 끝난 거예요. 우리는 바벨론 제국, 아시리아 제국 지금 막 역사 유적에서 배우지만 하나님은 니들이 그거 그렇게 역사 유적 받을 필요도 없어. 그건 간단해. 그 위대한 제국이 일어난 건 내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믿음을 안 따라가고 세상의 가치관, 세상 사람의 견주는 그런 삶을 사는 걸 내가 보기 싫어서 일으킨 도구일 뿐이야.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희소성 믿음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여기 있는 게요, 얼마나 빛나는 믿음인 줄 아십니까? 이렇게 구겨진 마음으로 와 있어도 하나님이 이걸 얼마나 아름답게 찾고 여기시는 믿음인지 아십니까? 이 믿음은 아무나 받는 게 아니라니까요. 루마니아에 리처드 범브란트라는 목사님이 있었어요. 루마니아를 침공한 소련 공산주의자들에게 14년 동안, 아니, 복음을 전하다가 14년 동안 감옥에서 고통당하다가 죽어가신 목사님이에요. 루마니아 많은 목회자들이 소련군들이 얘기했대요. 지금 소련이 와서 루마니아를 해방시키고 있는 건 이 소련의 이 커뮤니티 사상이, 공산주의 사상이 하나님의 복음과 일치하기 때문이야. 어서 이걸 교회마다 증거해 했을 때 루마니아 목사님들이 다 그렇게 했대요. 그런 걸 제창하고 훈련받는 체육관에서 범브란트 목사님이 하나님 음성을 들었어요. 아니야. 공산주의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야. 사상이 아니야. 그래서 그분이 거기서 아닙니다. 공산주의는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이러고 얘기했다가 그때부터 14년 옥고를 치른 겁니다. 그런 믿음. 헬렌 워즈비어라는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선교를 하다가 선교 대상인 사람들에게 성폭행 당하셨어요. 다른 여자 선교사님 처녀 때 다른 분들은 화가 나서 도망갔는데 이분은 성폭행 당한 그 치료를 영국에서 치료받고 다시 그 나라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왜요? 희소성 믿음을 받은 사람이니까. 지금 현재 콩고의 드니 무케게라고 하는 의사가 있어요. 크리스찬 의사. 이 사람은요, 콩고의 무슬림들인가요? 이들이 성폭력, 그 뭐죠? 그 시리아 그 무슬림 무장단체, IS인가? 그 단체가 모든 여성 어린이들을 성폭행하니까 그걸 공개석상에서 막 증언했어요. 의사로서. 이렇게 성기가 다 파괴돼서 옵니다. 어린아이들이. 그랬더니 이 사람이 사형, 살해 위협 1순위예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그 희소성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시대에서는 공격과 위협을 해도 그러고 사는 거예요. 오늘 죽었다고 신문에 떠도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우린 그런 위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같은 믿음의 종자씨를 가졌다는 것. 내가 가진 이 믿음, 세상이 별로 소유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나와 같은 이 믿음, 이 신앙생활 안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종종 내가 모조품 다이아를 끼고 있는 거 아니야? 하나님 이거 이 믿음은 다이아라고 하시는데 이거 가짜 아니야? 진짜면 다 껴야지. 다 교회 다녀야지. 다 하나님 찬양해야지. 가짜니까 나만 끼고 있는 것 같아. 근데 그거 아십니까? 진짜 다이아는요, 한 사람만 끼고 있는 걸. 대통령 영부인 이런 같은 사람들만 끼고 있는 거 아세요? 자기 혼자 그 진짜 다이아를 끼고서 영부인이 야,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끼는 다이아는 이게 아닌데 하고 있는 것과 똑같을 수 있어요. 우리 믿음은요, 다이아 같은 믿음이란 말입니다. 2세기, 3세기 카타콤 성도들이 그 동굴에서 죽어가면서도 세상을 등지면서도 그 안에서 동지애와 사랑과 하늘가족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이 희소성 믿음이 지금도 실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에요. 저는 오늘날이요, 더 하나님 믿기 어려운 시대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어요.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 믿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런데 믿으시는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반갑고 또 동지 같아요. 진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보면 눈물이 나요. 이런 믿음의 사람 되고 찾고 만나고 전하는 가족이 오늘 벧엘교회 성도님들 가족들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 이 목사님, 사모님, 여기 어른 집사님들께 뭐 받냐? 사람의 성품이나 뭐 점심 떡볶이 사준 이런 거 받지 마시고 그분이 왜 저 나이에 저 연세에 저 돈을 가지고 여기서 신앙생활하고 있을까? 그 종자씨 믿음 하나 배워서 따먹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30대, 40대, 50대 됐을 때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 앞에서 그 종자씨 믿음으로 교회당을 지켜주면 여러분 자녀 중에 그 씨 받고 살아갈 또 하나의 하나님의 거룩한 씨, 그루터기 씨가 나오는 겁니다. 큰 교회 시장바닥에서 이런 거룩한 씨는 안 나와요. 이런 황폐한 땅에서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작은 교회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작은 교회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작은 교회에 나오는 형제, 자매, 집사님, 장로님이 최고로 보여요. 작은 교회 목회하는 목사님이 최고로 보여요. 진짜예요. 진짜로 존경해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이라는 걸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